자, 오늘 제가 준비한 대학교 바로 서울시립대학교입니다. 서울시립대학교 같은 경우는 학생부 종합전형은 큰 변화는 없고요. 서울시립대학교가 이번에 꼭 보셔야 되는 건 교과전형입니다. 교과전형에 대한 이 부분에서 조금 달라진 게 있는데 약간 한양대스러워졌다. 이제는 교과전형에 서류를 왜 자꾸 집어넣지? 이런 부분을 요번에 시립대학교도 보여줬는데 아마 고교 학점제 라인 때문에 그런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요 변화가 입결에 어느 정도의 영향을 줄 건지 그걸 한번 계산을 해봤거든요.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게요. 고고! 자, 보시면요. 학생부 위주 교과, 일명 지역균형 선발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잘 보세요. 교과 전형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모든 대학교가 교과를 선발할 때 첫 번째 보셔야 되는 거는 인원 제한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인원 제한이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인원 제한이 몇 명이다? 20명이다. 그러니까 학교장 추천을 받아야 된다는 건데 솔직히 20명이면 영향력은 없어요. 그냥 없다고 보면 돼요. 20명은 다 줘요. 이게 이제 외대가 20명이었을 때인데 이게 뭐 한 4명 준다, 5명 준다 이러면은 솔직히 막 피 터지게 싸우는데 솔직히 20명이면은 등급대 계산하잖아요. 그냥 거의 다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솔직히 학교장 추천을 받는데 가장 경쟁이 센 데가 어디예요? 동국대학교입니다. 나중에 동국대 방송할 때 알려드릴게요. 동국대학교는 제 메인 대학교다 보니까 무조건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시립대학교도 추천 인원은 있지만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쓸 정도의 인원은 아니다. 그리고 저 인원이 입결에 대한 영향을 안 줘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보셔야 되는 건 일단 교과를 선발하는 데 있어서 요 교과는요, 아이들의 정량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등급을 가지고 환산 점수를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우리 아이가 생활기록부가 어떻던 어떤 학과를 집어넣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등급만 잘 받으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등급 나오는 게 80%가 들어가기 때문에 절대적이고, 진로 선택 과목 같은 경우는 이제 A, B, C가 들어가는 부분인데 거기에 10%가 들어가는데 all A여야 되나요? 꼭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B 몇 개 있어도 합격선을 형성하긴 합니다. 작년에 이제 합격한 아이들의 데이터를 좀 분석을 해보고 들어왔거든요. 그랬더니 B가 있어도 합격하는 아이들은 있는데, 합격한 아이들 중에 C를 가지고 있는 애는 없었고요. 그래도 B가 한 뭐 2개 이렇게 있는 아이들도 합격 라인은 형성을 하더라. 근데 등급이 일단 절대적이고, 시립대학교는요, 저 등급을 계산을 할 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반드시 환산 점수를 하셔야 됩니다. 추후에 제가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반드시 환산 점수로 해야 되는 이유가 저 교과 등급을 볼 때 전과목 라인이 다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등급을 계산을 할 때요. 이제 뭐 모집 요강 더 발표나는 거 봐야겠지만 전과목 라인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뭐 기술이나 이런 등급 나오는 정보, 역사 이런 거 등급 낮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환산 점수가 확 낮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점수가 어느 정도는 구성이 돼 있어야 되는데, 이번 시즌에 제가 조금 급하게 해드리는 이유는 저기 나와 있는 교과 정성평가 10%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거 100점이 클까요? 솔직히 환산 점수를 계산을 할 때 100점은 큰 점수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저 환산 점수를 해봤을 때 저것 때문에 완전히 뒤집어진다라는 생각은 들진 않지만, 중요한 게 뭐냐면 요 라인이 지금 이제 한양대학교가 또 이렇게 선발을 하잖아요. 이제는 교과를 볼 때 대학교들이 단순 등급만 보는 게 아니고 정성적 부분을 조금씩 보는 이유가 있는데, 요 이유가 서류에 대한 수준을 보려는 것 같지는 않고 뭘 하려는 거냐면 학과의 충성심을 보고 싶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솔직히 교과 전형 같은 경우는 우리 아이가 뭐 전공학업을 한다거나 예를 들어 갖고 우리 아이가 물리를 안 하더라도 전자공이나 화공이나 이런 거 지원할 수 있는 거예요. 왜? 단순히 그냥 등급만 보거든요. 그래서 학생이 누군지도 몰라요. 그냥 점수만 보고 줄 세운 다음에 그냥 뽑는 거기 때문에 사정관이 개입될 일이 없어요, 얘가. 그런데 요 정성평가가 밑에 보시면 여기 정성평가 10%가 학생부 교과에 있어서 학업 역량을 보겠대요. 그러니까 이거는 창제활동을 본다라고 볼 수는 없고요. 세부 능력과 그리고 우리 아이가 이수한 과목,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전자공학과나 화공이나 이런 공대를 가는 친구가 물리와 기하를 안 했다? 그러면 거기에서 감점을 많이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진로나 전공 분야에 대한 요런 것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교과 이수에 대한 부분, 예를 들어서 그냥 점수만 보고 넣지 말라는 거죠. 그런데 만일 우리 아이가 지원을 하는 데 있어서 전공학업에 대한 부분을 좀 제외시킨 다음에 지원하잖아요. 그러면 되게 불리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점수만 보고 지원하기보다는 우리 아이 생활기록부에 구성되어 있는 전공에 대한 활동에 대한 이런 학업 이수나 점수들 이런 것들을 따지면서 저 10%를 좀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아예 완전히 벗어나지 않는 이상은 등급대가 어느 정도 형성되면 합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가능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공 학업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맞춰서 가는 게 좋겠죠. 현재 저희 컨쇼에서는 컨쇼 오픈 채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라이브에서 궁금한 거 물어보듯이 오픈 채팅방에서 물어보시잖아요. 그러면 네, 답변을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모르는 거 있으면 제가 조사를 해서 답변을 해드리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저희 컨쇼 오픈 채팅방도 많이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픈 채팅방 링크 주소랑 QR코드가 있으니까 저거 찍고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번에는 요게 이제 시립대학교 아이들 선발하는 라인인데 교과 전형에 하나 빠져야 되는 데가 어디냐면은 요 경영학부. 경영학부는 교과로 선발하지 않아요. 제가 알기로. 학종으로만 선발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학과들은 다 네, 선발하는데 시립대학교 이렇게 학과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 때문이냐면 시립대학교는요, 인기학과와 비인기과 있죠. 이게 솔직히 점수가 약간 요렇게 벌어집니다. 인기학과 같은 경우는 한 1.7등급대, 비인기학과 같은 경우는 2.0등급대 요렇게 좀 벌어지는데 저거 1.7에서 2.0은 진짜 점수 많이 벌어지는 겁니다. 교과에서는 엄청 벌어져요. 환산으로 하면은 어마어마하거든요, 저게. 자, 그랬을 때 좀 보셔야 되는 학과들, 인기학과가 어디예요? 일단 행정, 그리고 요 도시행정, 여기는 인기학과고요. 세무가 인기학과긴 한데요. 세무가 옛날 같진 않아요. 솔직히 세무가요, 진짜 절대적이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옛날 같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경제랑 국제관계도 좀 인기학과 라인이고요. 국사학과도 생각보다 인기학과긴 한데 요거는 학종일 때 그런 거고, 국사가 교과에서는 그렇게 막 미친 듯이 인기학과는 아니다. 그리고 도시사회도요, 생각보다 인기학과는 아니에요. 자, 그러면 요거를 제외한 라인들은 등급대가 약간 뒤로 붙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과 같은 경우는 전자컴퓨터공학부 여기 인기학과고, 화공 인기학과고요. 신소재공학과 인기학과고, 컴퓨터공, 인공지능 다 인기학과입니다. 그리고 수학학과가 생각보다 좀 인기학과고요. 그리고 생명이 인기학과고, 응용화학은 요거는 솔직히 그에 그에 달라요. 그에 그에 다르고요. 그리고 환경이 요즘 약간 인기학과긴 한데 여기도 그때그때 다르고요. 자유전공이 인기학과다. 제가 지금 V표 친 데가 인기학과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등급대가 조금 앞으로 붙어야 되고요. 나머지 학과들은 그래도 등급대가 중, 뒤로 좀 붙어도 되거든요. 요런 식으로 학과들마다의 점수 차이가 나는데, 자, 그러면 이게 정성평가가 없으면 그냥 점수 계산해서 우리 아이는 시립대학교로 가야 되기 때문에 컴퓨터나 인공지능을 넣을 수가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아이가 그냥 도시공학과를 가겠대요. 이게 가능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는 아까 말씀드린 이 정성평가라는 이 10%가 들어가는데, 이게 결국은 전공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전공에 대한 세부 능력 라인들, 그리고 이수단위, 성적들 이런 것들을 따로 다시 계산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계산을 할 때 전공 학업 있죠.
전공 학업 부분만 따로 빼서 다시 계산해 봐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요, 계산 방식이 두 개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첫 번째는 정교과 있죠. 정교과를 통해서 우리 아이 환산 있죠. 환산 점수가 나왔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전공 학업에 대한 부분만 가지고 환산을 내지 못하겠으면 단순하게 등급을 냈을 때 그 등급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보고 지원을 해야 된다는 거죠. 요렇게 두 개를 합쳐서 다시 계산을 해야 되는 게 시립대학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제가 한번 계산을 좀 해봤는데 어느 정도냐면요. 인문계 같은 경우는 경영 제외하고요. 한 1.78에서 2.0 정도였어요. 이게 이제 작년에 계산했을 때 이 정도였거든요. 저희가 계산을 해보면. 그런데 요번 시즌에 조금 달라진 게 하나 더 있어요. 그게 뭐냐면 최저도 완화시켰어요. 원래 최저가요, 3개 합 7이었거든요. 솔직히 시립대학교는 3개를 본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번에는 3개 합 8이에요. 그러니까 한 등급을 완화시켰는데 이거를 전체 인원으로 따지잖아요. 그러면 엄청난 인원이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요렇게 하면은 입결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올라가야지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2025 데이터 나와보면 알겠지만 그거보다는 조금 더 안정스럽게 놀려면 좀 더 높게 잡고 가는 게 맞아요. 경쟁률 봐야겠지만. 그런데 여기에 지금 저 전공학업에 대한 부분과 정성적 평가 10%가 들어가면서 입결에 대한 영향력이 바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어떠냐면 인기학과는 더 높아질 것 같고요. 비인기학과는 약간 높아질 것 같아요. 이해 가십니까? 그래서 인기학과 같은 경우는 더 높아질 것 같은데, 예를 들어 가지고 요게 이제 경영 제외하고 1.65부터 시작은 합니다. 1.65 등급부터는 시작하는데 일단은 1.7등급부터 1.85 등급, 그러니까 2등급대 아이들이 지원한다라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 있다. 비인기학과 같은 경우도 특히 문과는 보시면은 비인기학과가 뭐 중국어나 철학이나 국어국문, 영어영문 이쪽 언어 계열이 일단 비인기학과고, 사회복지는 솔직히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이제는 사회복지학과도 제가 보기에는 비인기과는 아니다. 그러면 이제 어문을 좀 열고 들어가야 되는데, 어문 같은 경우도 2등급 때까지 뒤로 빠질 건지에 대한 의구심이 좀 있고, 어문 같은 경우는 우리 아이들 제2외국어를 어떻게 해왔는지 이런 점수를 잘 따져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땐 2까지는 안 갈 것 같고, 뭐 중국어나 철학이나 이쪽 국어국문이 한 1.9, 1.8 요 사이 정도로.
그 정도로 일단은 형성이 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연계 같은 경우는 인문계보다는 점수대가 약간 폭이 더 좁을 것 같기는 한데, 아까 제가 인기학과에 있다라 그랬죠. 저 인기학과는 조금 더 점수대가 안정스럽게 위로 올라갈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래도 평균으로 따지면 한 1.65 정도가 나오는데 이게 1.6부터 1.65 정도 라인으로 구성이 돼요. 왜 그러면 다른 학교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1.65부터 근데 뒤로 빠지는 데이터가 좀 짧게 빠진다라는 거죠. 한 1.75 정도까지. 그리고 이제 조경이나 환경원예 이쪽 라인들, 교통, 건축, 얘들이 솔직히 좀 비인기 학과인데 얘들이 2등급까지도 빠지는데 그렇다고 막 안정적으로 2등급으로 빠지진 않아요. 근데 그거를 계산을 했을 때 요번에는 한 1.89 정도는 나와야 된다. 1.9등급 아이들이 지원했을 때 완전 도전권이 형성될 수 있고, 이번에 솔직히 시립대학교 같은 경우는 2등급대 아이들이 지원한다라는 게 생각보다 좀 쉽지 않을 수는 있다. 그런데 만일 일단 전체 학업에 대한 부분들 다 따져보고 정성에 대한 부분들도 따져봐야겠지만, 문제는 뭐냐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화공이나 기계정보나 신소재 이런 학과들은 공대는 솔직히 전공학업에 대한 부분이 되게 뚜렷하게 나타나요. 그죠? 그런데 그거 외의 학과들 같은 경우는 전공학업에 대한 부분이 공대만큼 뚜렷하진 않거든요. 특히 컴퓨터나 인공지능 저쪽은 과학이 많아야지 유리할 거예요. 그러니까 물화생지 다 한 아이들이 유리하다라는 거죠. 걷다가 저 환경원예나 조경학과 있죠. 쟤네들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어떤 게 전공학업인지. 전공학업 찾는 방법이 좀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치면 전공학업에 대한 부분은 당연히 이과 아이들이 문과 아이들보다는 훨씬 명확하게 구성이 될 거고, 문과 아이들 같은 경우도 솔직히 도시사회학과나 사회학과 지원하는 아이가 사회문화나 이런 생활윤리나 아니면 정법 이런 과목이 없다라면, 이런 과목의 점수가 낮다라면, 이런 과목의 활동에 대한 부분이 좀 미비하다라면 이런 아이들이 정성평가 10%를 좀 깎고 내려갈 수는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우리 아이가 준비했던 전공, 생각했던 부분들로 몰고 들어가는 게 가장 안정스럽게 지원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그래가지고 요거 전공학업에 대한 부분을 찾는 방법을 좀 잠깐 보여드릴게요. 에듀비에 가시면 여기 에듀비 바로가기가 있습니다. 바로가기 간 다음에 여기에다가 조경학과가 전공학업이 뭔지 좀 볼게요. 조경학과라고만 치시고요. 여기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옆에 보시면은 뭐가 있냐면 교육연구라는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교육연구라는 게 있거든요. 이걸 클릭하고 보시면은 이제 학과별 뭐 발전성 주제, 뭐 학년별 동아리 추천, 그런데 요 밑에 보시면 학과별 전공학업 찾기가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한 다음에 그냥 질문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네, 조경학과는 어떤 과목이 우선순위 과목인지 정보를 주거든요. 그 과목을 일단 등급을 그 과목에 해당되는 것만 따로 빼세요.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다시 평균을 한번 내보시라는 거예요. 비율 따지지 말고. 이해가시죠? 그리고 이 과목을 이수했는지 안 했는지 그 부분도 좀 보면서 지원하면 좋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보시면은 일단 수학 1, 2, 영어, 국어가 있어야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확률과 통계랑 미적분과 화원, 생원, 지원이 있으면 좋고, 기하나 그리고 생명2, 지구과학2, 환경 이런 것들이 있으면 조경학과 지원할 때 이게 전공 1순위 과목들이다. 요런 과목들이 있었을 때 조경학과를 지원했을 때 좀 유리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정성적 저 전공학업에 대한 점수나 활동이나 이수단위 이런 것들을 좀 계산을 좀 해보면서 따로 한번 계산을 했을 때 우리 아이가 등급대가 어느 정도로 형성이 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잘 따져보시면 되고, 제가 보기에는 요번에 이제 시립대 같은 경우는 저 세계화 8 최저에 대한 라인을 좀 완화시켜 놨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2등급대 아이들이 지원하기에는 생각보다 좀 쉽지 않다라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제 사탐론이 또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과 아이들이 이제 사탐을 선택하고 들어오는 요런 라인들 이런 것들이 좀 가져가는 부분들이 입결에 대한 부분에 조금 뒤로 빠지는 데이터가 좀 앞으로 붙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작하는 데이터는 거의 비슷하게 한 1.6대에서 시작할 것 같긴 하거든요. 그거 이상 올라갈 것 같진 않은데, 그런데 뒤로 빠지는 데이터가 조금 바짝 붙어서 좀 길게 나오지 않고 좀 바짝 붙어서 들어올 확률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시립대학교 준비 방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서울시립대학교 분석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2026학년을 우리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이 수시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좀 정보를 줄 대학교를 또 분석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